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을 찾으신 여러분들은 우주에 대하여 호기심이 많은 분들일 것입니다. 요즘 무속과 미신이 사회 이슈인데 과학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은 이성적 논리적 사고력이 있다는 증거이고 여러분들은 무속에 의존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믿으시는 분입니다. 이번 영상은 토성의 고리의 신비에 관하여 여러분들도 모르는 숨겨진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토성의 고리들 중 일부에서 쐐기 모양, 영어로 스포크라는 것들이 관찰되었었는데 이에 대한 비밀을 유명한 여성과학자 캐롤린 포코가 풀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쐐기 모양은 전자에 둘러싸여 전하를 띤 수많은 얼음덩어리들이 토성의 자기장의 영향으로 주기적인 움직임을 보인다는 것이죠. 다음의 설명들은 인도 출신의 독일 스웨덴 대학의 유명한 물리학자인 슈클라 교수의 더스티 플라즈마의 책에 나온 내용을 발췌하였습니다. 토성의 고리는 1610년 갈릴레오가 그의 첫 번째 망원경을 사용하여 처음 발견한 이후로 천문학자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습니다. 퍼즐은 보이저 1호와 2호가 1980년과 1981년에 고리 시스템을 광범위하게 이미지화한 이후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고리에는 발견된 순서대로 문자 이름이 지정되었습니다. 주요 고리은 C, B, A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시니 분할은 고리에서 가장 큰 간격이며 고리 B와 A를 분리합니다. 최근에는 더 희미한 고리도 여러 개 발견되었습니다. D고리는 매우 희미하고 행성에 가깝습니다. F링은 좁고 A링 바로 바깥에 있습니다. 훨씬 더 희미한 두 개의 고리 이름 G와 E가 있습니다. 토성의 고리에 있는 입자는 주로 얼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크기는 마이크론에서 미터에 이릅니다. 보이저 1호와 2호가 토성의 고리계에서 관찰한 가장 흥미로운 특징 중 하나는 거의 방사형에 가까운 쐐기 모양으로 행성 자기권에서 먼지 플라즈마 상호작용 연구에 자극을 주었습니다. 이 스포크는 안쪽 가장자리가 약 1.53R이고 바깥쪽 가장자리가 약 1.95R에 있는 조밀한 중앙 B링으로 제한됩니다. 여기서 R은 토성의 반지름입니다. 1.72R의 내부 경계가 있고 B링의 대략 외부 가장자리에 외부 경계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스포크 패턴은 그림 1.4에 나와 있습니다. 스포크는 특징적인 쐐기 모양을 나타냅니다. 스포크 모델은 스포크의 정전기로 부상한 미크론 및 서브미크론 크기의 먼지 입자가 포함되어 있고 얇은 방사상 신장은 반경이 수천 킬로미터 정도인 고밀도 플라즈마 구름의 빠른 방사상 운동 때문이라는 가정에 기반합니다. 먼지와 플라즈마의 특성은 링마다 다릅니다. 표는 토성의 E고리, F고리, 그리고 쐐기의 먼지와 플라즈마 특성을 보여줍니다. 궁금한 내용들, 이해 안 되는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교육에 도움이 된다면 이 영상의 링크를 널리 홍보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